이 정도면 널널한. 맛있는데요. 좆됐다. 충전기 안 된다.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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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
Photo.
Yeah.
Okay.
Okay, Thank you. Have a nice time, my friend.
Have a good one. 와, 분위기 미쳤다. 오늘은 유럽으로 갑니다. 그동안 유럽을 갈 생각이 없었던 게 물가도 그런데 비행값이 비싸서였거든요. 며칠 전에 비행기표 알아보다가 십구만 원에 유럽까지 직항으로 갈 수 있는 비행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예약했고, 그래서 오늘은 열네 시간 반 정도를 날아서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갑니다. 첫 유럽 너무 재밌겠는데? 오늘 타고 갈 비행기는 요겁니다. 티웨이항공.
안녕하십니까. 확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저가항공은 삼십삼 배열이 많던데 이사이 배열이네. 모니터는 비활성 상태래요. 누르지 말라 돼 있고, 키가 백칠십팔인데 이 정도면 널널한 느낌? 여행 가시는 거예요?
어, 네, 맞아요. 혼자 가세요?
네, 혼자 가요. 싸가지고.
그죠, 저도.
확실히 독일 가는 거다 보니까 서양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대기하는데.
네.
근데 이게 화면이 안 나오니까 너무 답답해요.
네.
그 중간중간에 어디쯤 왔나 보는 그 맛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재밌긴 해요. 진짜로 여행을 하고 영상으로 한번 또 여행을 하니까 여행을 두 번 하는 기분이랄까. 저는 포크 찹으로 주세요. 맛있는데. 포크 찹이랑 아스파라거스랑 이건 감자 샐러드인 것 같아요. 좆됐다. 충전기 안 된다.
두 번째 식사 소고기 버섯죽이랑 소세지 계란 요리 중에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전 소세지 먹겠습니다. 한 여덟 시간쯤 왔고 여섯 시간쯤 남았거든요. 지금 기분이 딱 상병 달 때 느낌이에요. 분명히 많이 왔는데 아직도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 이런 느낌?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독일어가 들리는데 벌써부터 센데요?
네.
막
그죠, 그죠.
이게 유럽 냄새인가요? 비염 때문에 냄새를 못 맡아가지고. <laughs>
This skyline takes you to Terminal one.
근데 이상하게 다 현지인분들만 타신 것 같은데 다 어디 가신 거지?
네.
담배 냄새가.
그러니까 여긴 대화도 많이 핀다고.
역사가 느낌 개오지는데?
네.
아, 디엠 주세요, 형.
어, 예. 그럼 저도 네, 여행 잘하시고.
술, 맥주 한잔 하시죠. 반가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와, 너무 춥다. 호스텔까지 걸어서 한 이십 분 걸리더라고요. 여기는 횡단보도 라인이 양옆에만 있구나. 낙엽이 엄청 떨어져 있어. 독일도 가을이 왔구만. 왜 이렇게 주변에 뭐가 없는 것 같지? 좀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지금 여섯 시도 안 됐는데 벌써 해가 다 져버렸네? 왜 이렇게 어두워? 다 왔구만. 여기네. 체크인 했고 여기는 하루에 이만 오천 원짜리 호스텔인데 이 정도면 괜찮죠? 여기는 헝가리에서 온 아담이란 친구래요. 샤워실도 있고 화장실이구나. 아, 진짜 개배고프다. 이번에 한번 일로 가볼까? 야, 이 그래피티들 보소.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느낌 있다. 요런 분위기에 동네 피자집인가 봐요. 소스 바르고 치즈 올리고. Hello. <laughs> 이렇게 평범한 마르게리타 피자인데 짱 큰데? 팔 점 오 유로니까 만 사천오백 원 정도 나왔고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가격은. 마르게리타. 음. 김 나는 거 보세요. 바로 나와가지고. 특별할 거 없는 토마토 소스랑 치즈만 얹은 피자인데 아, 왜 이렇게 맛있냐? 배가 너무 부르다. 바로 맞은편에 바가 있네. 어우, 분위기 좋은데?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Nice, nice to meet you.
South Korea. Nice to meet you. I'm from Tunisia.
So this one is like, like local beer in Frankfurt.
Uh, German beer. No, no, that one is German beer. Beck's.
When you drink Beck's, you...
You forget your ex.
Can I have a one bottle of Beck's, please?
Cheers, mate. Cheers, buddy.
Cheers, man. Cheers, buddy.
You have to try the Tunisian harissa. You have to.
By the way, this is nice. So you're the fan of the Eintracht, Eintracht Frankfurt?
Ah, auf jeden Fall, yeah.
A few decades ago, the Korean player was in the
Uh, what's his name? Wait, wait, wait. Yeah, he played in Frankfurt, yeah.
Chabum. That, that is why I know the team.
Yeah.
Really?
Yeah, it's for you.
Thank you.
See? Easy peasy lemon squeezy, like. <laughs>
Bro, thank you for the beer. Thank you, thank you.
Cheers, my friend. Cheers.
Ooh, this is lovely.
Lovely, jubbly, koshti boshti.
So bro, it was nice to meet you. I'm really cold and like I have to sleep.
Thank you very much. Nice to meet you too.
It was nice to meet you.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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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Photo. <laughs> Okay.
Okay, thank you. Have a nice night, my friend.
Have a good one.
Take care.
Have a good one. 아, 재밌네, 독일. <laughs> 와, 개춥네. 네, 여기는 제 호스텔이고 어제 밤에 도착해서 하루를 잤는데 독일 창문은 좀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손잡이를 이렇게 해서 열면 이쪽이 축이 돼서 열리거든요. 이렇게 넓게. 이걸 손잡이를 위로 올려서 열면 축이 이쪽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열려요. 신기해, 신기해. 아침에 보면 이런 느낌이구나. 오늘은 프랑크푸르트 구시가지를 가볼까 합니다. 트램을 타고 갈 건데 네, 한글이 써있네. 어, 안 빠져. 삼 점 팔 유로에 티켓을 샀고 일 유로에 천칠백 원이니까 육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어, 눈물 나는데? 여기는 벌써 크리스마스 준비하나 봐요. 너무 귀여운데? 레머 광장이라고 프랑크푸르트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인 것 같더라고요. 요 건물 너무 귀엽다. 마인크래프트 같아. 여기도 벌써 나무에 크리스마스 장식해놨네. 와, 아니 진짜 너무 예쁜데? 낭만이 있어 확실히. 지금 열 시거든요. 문을 다 안 열으셨네. 아, 근데 낭만 있다. 저 위 인형들 너무 귀엽다. 그래서 웨딩 촬영 같은 거 하시나 본데? 사실 여기 프랑크푸르트가 약간 노잼 도시로 유명하더라고요. 볼 게 별로 없어서. 근데 오히려 좋아. 여유롭게 여행할 수 있고. 그리고 볼 게 없어도 일단 분위기가 미쳤어. 와, 여기가 프랑크푸르트 대성당이래요. <laughs> 댕댕이 사진 찍으신다. Really cute.
Oh, thank you. She, she, she loves to bark.
아, 오케이.
<laughs>
<laughs> Have a good day.
You too. Bye.
분위기 미쳤다. 새가 있네. 개커. 오리인가? 자꾸 와 예쁘다 이런 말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예뻐요. 네, 강 있고, 야, 저 건너편 건물 너무 예쁘다. 뒤에는 프랑크푸르트 대성당 있고, 쾌적하게 여행도 가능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여유로워서 너무 좋아. 윤슬도 너무 예뻐. 너 아까 걔 아니야? 여친 있었어? 제 숙소까지 약 삼 킬로미터 걸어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걸어가 볼까 합니다. 저 발코니 너무 귀엽다. 앞에는 이제 옛날 건물들 있고 저 뒤에는 높은 건물 느낌 있는데? 여기가 이제 어제 왔던 프랑크푸르트 중앙역. 역사가 역사가 있는 느낌? 죄송합니다. 역전이라 그런가? 다들 엄청 바빠 보이시네.
여기는 카페인가? What is cortado?
Cortado is small one.
Is it, is it sweet or?
No, just coffee.
No. Thank you. 꼬르타도란 커피래요. 그 앞에는 요런 view. 자판기 밀크커피에서 설탕 없으면 나는 맛나요. 이게 이 점 구 유로니까 오천 원? 감사합니다. 저 직원분이 한국분이시더라고요. 제가 하는 말 다 들었다고 해가지고 얼른 나왔음. 개부끄럽잖아. 어제 밤에는 여기가 좀 무서웠는데 낮에 보니까 평범한 동네였어. 독일이 해가 되게 빨리 지더라고요. 해가 거의 여덟 시인가에 떠가지고 한 네 시 반 되면 해가 다 지더라고요. 열쇠 가게인가? 제가 어디서 듣기로 독일이 되게 기술이 좋잖아요. 근데 아직도 그 일본처럼 열쇠를 고집한다고 하더라고요. Home sweet home. 아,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 빠빠비바바. 밥 먹자. 아니, 숙소에서 밥 먹으려고 구글맵 보는데 여기 무슨 다문화 거리인가 봐. 근처가 아프가니스탄 음식점, 모로코 음식점, 인도 음식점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뭔가 독일 음식 같이 생긴 걸 파는 데가 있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가 야외 식당 이런 느낌이어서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 옷 껴입고 장갑도 꼈고요. 뒷유리가 뚫리셨는데? 저기 보이네. Grill Station 갈루스. Is this German food?
German food, yes, my friend.
Okay. Is this one salad?
Salad.
And the currywurst. 요거는 커리부어스트, 소세지, 그리고 요거는 샐러드인 것 같네. 커리부어스트. 딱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소세지에 돈가스 소스에 카레가루 얹은 맛. Hello. 응? 지나가시는 할머님이 먹는 거 보시더니 Currywurst 이러고 가셨어요. 샐러드는 그냥 그 양배추 샐러드 맛? 이게 두 개 궁합이 좋아. 안 되겠다. 진짜 못 참겠어요, 저 지금. 맥주 못 참겠어요. 어제 튀니지 친구 만났던 바에 다시 왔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바가 아니라 길거리 매점 같은 느낌이네. 맥주를 마실 수밖에 없는 게 맥주가 제일 싸. 이 유로니까 한 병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Bye!